422번 봐봐. 보기를 참고하여 철수에게 해줄 수 있는 조언으로 가장 적절한 거. 이거 아까 나왔던 모음, 단모음 체계표. 단모음이야. 10개고요. 여기 나와 있는 건 이렇게 써도 한 개로 세는 거야. 알았니? 전부 다 한 개짜리야. 어? 이거 우하고 이니까 두 개 아니에요. 이래 하지 마. 영희야, 철수가 물어봤어. 넌 개하고 개하고 우리가 문법 발음하면 알 수 있는데 어하고 아 차이잖아. 그지?
네.
그지? 여기서 말한다면 이거하고 이거잖아.
네.
그러면 입을 더 크게 벌리는 건 이거지.
네.
근데 모음은 있잖아. 높은 소리는 오히려 얘가 더 높지, 그지?
네.
요것만 알고 있으면 돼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? 422번. 자, 개를 발음할 때는 개하고 발음할 때 입술을 동그랗게 오므려야 돼. 완전히 틀렸죠? 왜? 이거는 원순모음이 아니라 평순모음이잖아. 맞지, 그지? 입술을 동그랗게, 이건 원순모음이잖아. 그러니까 이건 설명이 완전히 틀린 거야. 2번. 개를 발음할 때 개에 비해서 입을 더 크게 벌려서 혀의 높이는 낮추기. 정답 2번이지. 개를 발음할 때 개와 달리, 자 봐봐. 개 발음하는 거 봐. 소리 내는 동안 입술과 혀에 움직이지 말아야 해. 둘 다 입술과 혀는 움직이면 안 돼. 왜? 단모음이니까. 단모음은 그대로 처음부터 끝까지, 자 봐봐. 에 이렇게 하는 거야. 에 이렇게 하는 거야. 알았니? 근데 잘 들어. 이렇게 이중모음은 아니면 이래. 자, 이거 이중모음이야. 그럼 이거 어떻게 해? 처음에는 오 하다가 나중에 가서 아 해야 돼. 바꾸는 거야. 이거는 이중모음을 얘기하는 거고, 여기선 둘 다 단모음이기 때문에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모두 똑같이 이 혀와 혀의 움직임, 입술 변화하면 안 된다. 알았지? 공통점이야 이건. 그 다음에 3번. 개를 발음할 때 개에 비해서 입술을 더 평평하게 하고 입을 조금만 벌린대. 얘가 훨씬 더 많이 벌려야 되겠지, 그지? 이해됐니?
네.
그 다음에 개를 발음할 때 개와 달리, 그러면 이거 빼고 하는 거야. 개를 발음할 때 혀의 최고점이 앞쪽에 있다는 느낌. 미안한데 둘 다 전설이기 때문에 앞쪽에 있다는 느낌 공통점. 그래서 여기 지금 3번하고 5번은 둘 다 공통점이야. 정답은 2번이지, 그지?
네.
2번 제대로 설명하고 있는 거지.